예레미야 36장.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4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야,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요시야가 왕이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내가 이스라엘과 유다와 온 나라에 대해 네게 한 모든 말을 기록하여라. 혹시 유다 집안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하고 하는 모든 재앙을 들으면 악한 짓을 멈추고 돌아올지도 모르겠다. 그러면 내가 그들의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겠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불렀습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와께서 주신 모든 말씀을 불러주었고 바룩은 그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받아 적었습니다. 그런 뒤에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갇혀 지내는 형편이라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갈 수가 없다. 그러니 네가 여호와의 성전으로 가라. 백성이 금식하는 날에 성전으로 가서 유다 여러 마을에서 예루살렘을 찾아온 백성들에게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읽어주어라. 그러면 그들이 여호와께 기도하고 악한 짓을 멈출지도 모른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 백성을 향해 말씀하신 진노가 매우 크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네리야의 아들 바룩은 예언자 예레미야가 명령한 대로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적힌 여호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왕이 된 지 5년째 되는 해에 아홉째 달에 금식이 선포되었습니다. 모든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여러 마을에서 예루살렘을 찾아온 모든 백성은 여호와를 섬기는 표시로 음식을 먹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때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에 모인 모든 사람들을 향해 예레미야의 말을 적은 책을 읽었습니다. 그가 책을 읽은 방은 사반의 아들이며 왕의 서기관인 그마랴의 방이었습니다. 그 방은 성전 여호와의 샘문 입구의 윗뜰에 있었습니다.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책에 적힌 여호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미가야는 왕궁에 있는 서기관의 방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에는 모든 신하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야의 아들 들라야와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랴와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를 비롯하여 모든 신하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미가야는 거기에 모여있는 신하들에게 바룩이 백성을 향해 읽었던 책의 내용을 모두 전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모든 신하들이 구시의 증손이요 셀레먀의 손자이며 느다냐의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어 당신이 백성들이 듣는 앞에서 읽었던 두루마리를 가지고 이리 오시오 라고 전했습니다. 그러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가지고 그들에게로 갔습니다. 신하들이 바룩에게 말했습니다. 앉으시오. 그리고 우리가 듣는 데서 그 두루마리를 읽어보시오. 그래서 바룩은 그들이 듣는 데서 그 두루마리를 읽어주었습니다.
두루마리에 적힌 말을 다 듣고 난 신하들이 놀라 서로 쳐다보며 바룩에게 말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왕에게 꼭 전해야 되겠소. 그들이 바룩에게 물었습니다. 말해보시오. 이 모든 말씀을 누구에게서 받아 적었소? 예레미야가 불러준 대로 적은 것이오. 바룩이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레미야가 불러준 모든 말씀을 나는 먹으로 이 두루마리에 받아 적었습니다. 그러자 신하들이 바룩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예레미야와 숨어 있으시오. 아무에게도 당신들이 숨어 있는 곳을 일러주지 마시오. 신하들은 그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맡겨두고 궁정으로 가 왕이 드는 데서 그 모든 말씀을 낱낱이 보고했습니다. 여호야김 왕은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여후디는 서기관 엘리사마 방에서 두루마리를 가져와 왕과 왕의 곁에 서 있는 모든 신하들 앞에서 그것을 읽어주었습니다. 그때는 아홉째 달이어서 여호야김 왕은 겨울 별궁에 거주하고 있었고 왕 앞에는 불 피운 난로가 놓여 있었습니다. 여후디가 서너 단씩 읽을 때마다 왕은 서기관의 칼로 두루마리를 베어내더니 난로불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런 식으로 왕은 두루마리 전체를 난로불에 넣어 태워버렸습니다. 여호야김 왕과 그의 신하들은 두루마리에 적힌 모든 말씀을 듣고도 놀라지 않았고 슬퍼하는 표시로 자기들의 옷을 찢지도 않았습니다. 엘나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여호야김 왕에게 두루마리를 태우지 말아달라고 간청했으나 왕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왕은 왕자 여라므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를 보내어 서기관 바룩과 예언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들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룩과 예레미야를 숨겨주셨습니다. 여호야김 왕이 예레미야가 불러주고 바룩이 받아 적은 두루마리를 불태운 뒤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야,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유다왕 여호야김이 불태운 첫 번째 두루마리에 적혀있던 그 말들을 거기에 모두 옮겨 적어라. 그리고 유다왕 여호야김에게 전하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이 두루마리를 태우고 어찌하여 예레미야는 바빌로니아 왕이 이 땅에 쳐들어와 이 땅을 멸망시킬 것이라고 적었느냐? 그리고 예레미야는 어찌하여 바빌로니아 왕이 이 땅의 사람과 짐승을 모두 없애버릴 것이라고 말하였느냐? 라고 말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유다왕 여호야김에게 관해 말해노라. 여호야김의 자손은 다윗의 보좌에 앉지 못할 것이다. 여호야김이 죽으면 그의 시체는 땅에 버려져 낮에 뜨거운 햇볕과 밤에 차가운 서리를 그대로 맞을 것이다. 나 여호와가 여호야김과 그의 자녀에게 벌을 내리겠고 그의 종들에게도 벌을 내리겠다. 그들이 악한 짓을 했기 때문이다. 내가 경고한 대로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백성에게 모든 재앙을 내리겠다. 그것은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예레미야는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었습니다. 예레미야가 불러주면 바룩이 두루마리에 받아 적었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불태워버린 책에 적혀있던 말씀 그대로 적었고 그와 비슷한 많은 말씀도 더 적어 넣었습니다. 예레미야 45장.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의 유다 왕이 된 지 4년째 되는 해에 예언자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불러주어 책에 받아 적게 했습니다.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전한 말은 이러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 바룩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언젠가 그가 아 슬프다. 여호와께서 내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다. 나는 괴로움으로 지쳤고 나에게는 평안이 없다라고 말한 것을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나에게 이 말을 그대에게 전하라고 하셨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가 세운 것을 허물겠고 내가 심은 것을 뽑겠다. 유다 땅 어느 곳에서든지 그리하겠다. 바룩아, 너가 너 자신을 위하여 큰 일을 찾고 있느냐? 그만두어라. 보아라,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재앙을 내릴 것이다. 그러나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목숨만은 내가 건져주겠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예레미야 25장. 이것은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 왕으로 있은 지 4년째 되는 해, 곧 느부갓네살이 바빌로니아 왕이 된 첫 해 예레미야가 모든 유다 백성에 관해 받은 말씀입니다. 예언자 예레미야가 모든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전한 말씀은 이러합니다. 여호와께서 지난 23년 동안 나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셨다. 나는 유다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왕으로 있은 지 13년째 되는 해부터 지금까지 여호와께서 주신 말씀을 너희에게 거듭해서 전하였다. 그러나 너희는 그 말씀을 듣지 않았다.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예언자들을 너희에게 거듭해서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도 않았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 그들은 이렇게 말했다. 너희 각 사람은 악한 길에서 돌이켜라. 나쁜 짓을 그만두어라. 그래야 너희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다. 이 땅은 옛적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주셔서 영원토록 살게 해주신 땅이다. 다른 신들에게 이끌려 섬기거나 예배하지 마라. 손으로 만든 우상을 섬기지 마라. 그런 일을 하면 여호와께서 분노하셔서 너희에게 벌을 내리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았다. 너희는 너희의 손으로 만든 우상을 섬기고 나를 분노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벌을 내렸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그러므로 보아라. 내가 북쪽의 모든 민족들과 내 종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오겠다. 그들을 데려와 유다 땅을 비롯하여 그곳에 사는 사람들과 그 주변의 다른 모든 나라까지 치게 하겠다. 내가 그 나라들을 완전히 멸망시켜서 영원히 폐허로 남게 하겠다. 그리하여 백성들이 폐허가 된 그 모습을 보고 놀라게 할 것이다. 내가 그들 가운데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과 신부의 기뻐하는 소리를 그치게 하겠다. 사람들이 맷돌질하는 소리도 그치게 하겠으며 등불빛도 없애버리겠다. 이 땅 전체가 메마른 황무지가 될 것이며 이 나라들은 70년 동안 바빌로니아 왕을 섬기게 될 것이다. 그러나 70년이 다 차면 내가 바빌로니아 왕과 그의 나라를 벌하겠다. 내가 악한 일을 한 바빌로니아 사람들을 심판하고 그 땅을 영원히 황무지로 만들어 버리겠다. 내가 그 땅에 선포한 무서운 일들이 그대로 일어날 것이다. 그것은 예레미야가 모든 나라들에 대하여 예언한 것이고 모두 이 책에 기록되어 있다. 바빌로니아 사람들도 결국에는 여러 나라와 많은 큰 왕들을 섬겨야 할 것이다. 나는 그들이 내 백성에게 행한 만큼 그들에게 벌할 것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손에 있는 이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아라. 내가 너를 온 나라에 보내니 이 진노의 포도주 잔을 마시게 하여라. 그들은 이것을 마신 뒤에 똑바로 걷지도 못하고 미친 사람처럼 될 것이다. 그것은 내가 그들 가운데에 전쟁을 일으킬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모든 나라에 가서 그 잔을 마시게 했다. 나는 그 예루살렘과 유다 온 마을들에게 그 포도주를 마시게 했다. 또 유다의 왕과 신하들에게도 마시게 했다. 그러자 그 땅은 폐허가 되었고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놀랐으며 비웃고 저주했다. 오늘날 보는 모습 그대로 된 것이다. 나는 이집트 왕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과 모든 백성들도 진노의 잔을 마시게 했다. 이집트에 사는 모든 외국인들과 우스 땅의 모든 왕들과 블레셋 땅의 모든 왕들, 곧 아스글론과 가사와 에그론의 왕들, 그리고 아스돗에 남아있는 백성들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백성과 두로의 모든 왕들과 시돈의 모든 왕들, 바다 건너 멀리 떨어진 섬의 모든 왕들, 드단과 데마와 부스와 머리카락을 짧게 깎은 모든 백성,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 광야에 서로 섞여 사는 모든 족속의 왕들, 시므리의 모든 왕들과 엘람의 모든 왕들과 메대의 모든 왕들, 그리고 북쪽에서 멀리 떨어져 있거나 가까이 위치해 있는 땅의 모든 왕들도 그 잔을 마시게 했다.
땅 위에 있는 세계의 모든 나라에 여호와의 진노의 잔을 주었으며 바빌로니아 왕은 마지막으로 그 잔을 마시게 될 것이다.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진노의 잔을 마셔라. 너희는 취하고 토하여라. 쓰러져서 일어나지 마라. 왜냐하면 내가 전쟁을 일으켜 너희를 죽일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이 내 손에서 잔을 받아 마시려 하지 않으면 너는 이렇게 말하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반드시 이 잔을 마셔야 한다. 보아라, 내가 내 이름으로 부르는 성 예루살렘에 이미 재앙을 내리기 시작했는데 너희가 심판을 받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느냐? 너희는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내가 세계의 모든 백성들에게 전쟁을 일으킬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너는 그들을 향해 이렇게 예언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외치시고 거룩한 성전에서 소리를 내신다. 그의 땅을 향해 외치시니 포도주를 만들려고 포도를 밟는 사람처럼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 소리를 내신다. 이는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질 것이니 여호와께서 온 나라를 심판하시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고 악한 사람을 칼로 죽이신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곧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재앙이 퍼질 것이니 마치 세찬 폭풍처럼 땅 끝까지 퍼져나갈 것이다. 그때에는 땅이 끝에서 저 끝까지 여호와의 심판을 받은 시체들이 널려 있을 것이다. 그들의 죽음을 슬퍼해 줄 사람도 없을 것이며 시체들을 거두어 묻어줄 사람도 없어 그들은 거름덩이처럼 땅 위에 뒹굴게 될 것이다. 너희 지도자들아, 울어라. 크게 울부짖어라. 백성의 지도자들아, 재 속에서 뒹굴어라. 너희가 죽임을 당할 때가 되었다. 너희가 한때는 귀중한 것이었으나 이제는 깨진 항아리 조각처럼 곳곳에 흩어지게 될 것이다. 지도자들은 숨을 곳도 없을 것이다. 이 백성의 신하들은 아무데도 피하지 못할 것이다. 지도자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들린다. 백성의 지도자들이 외치는 소리가 들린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땅을 멸망시켰기 때문이다. 그 평화롭던 목장이 황무지처럼 될 것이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크게 분노하셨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사자처럼 그 우리에서 나오셨다. 여호와의 무서운 진노 때문에, 여호와의 맹렬한 분노 때문에 그들의 땅이 황무지가 되었다.